어.
연.
연립인지 연립인지는 모르겠다만 아무튼 연립방정식이요.
쌤이 그것도 쌤이 그것도 모르네요.
음. 어? 뭐라고?
쌤이 그것도 모르네요.
어, 몰라. 어. 자, 미지수가 어.
모르면 안 돼.
어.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다 라고 한다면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다 라고 표현을 해서 이 미지수가 두 개니까 A, X의 개수랑 Y의 개수는 영이다, 영이 아니다.
영이 아니다. 아니다.
어, 영이 아니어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영, 영이 아니어야 된다.
C는 미지수가 아니에요?
C는 뭐 영이, A, B, C는 일반적으로 뭘 뜻한다? 어, 상수를 뜻한다. 근데 니네 방정식의 해다라고 한다라는 건 무슨 말이야?
X.
해,
값. 미지수의 값.
그러니까 그 미지수의 값, X 이런 것들이 다 뭐야? 대입하면
영,
뭔 영이야, 이씨.
참.
<laughs> 어.
같다.
어. 예를 들어서 이 방정식이 P, Q다. 그럼 대입하면 어, 만족한다. 그러면 해인 거고 만족을 안 해. 그럼 뭐가, 뭐인 거야?
미지수.
틀린 거.
어, 해가 아닌 거죠.
오.
어. 그러니까 방, 어떠한 방정식이든 간에 방정식이 해다라고 말하는 거는 뭐다? 대입하면
성립한다.
어, 성립한다. 응. 또는 만족한다. 또는 참이다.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일 차 방정식을 푼다라고 한다는 거는 방정식의 해를 다 구하는 거야. 어, 방정식의 해를. 그래서 만약에 너희들한테 단순하게 x 더하기 y가 사야. 어, x 더하기 y가 사야. 이거 만족한 해 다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뭐 있어? 뭐 뭐 있어?
일, 삼,
일, 삼, 이, 이.
일, 삼, 이, 이 이거 두 개밖에 없어?
삼, 일.
자연수일수예요?
삼, 일,
아니, 그냥 나는 아무 말 안, 아무 말도 안 했다라는 거는 수 전체 다 얘기해야 돼.
삼, 일. 그러니까 다 삼 점 일
다
뭐 삼 점 일 더하기 영 점 구 해서 이렇게 기타 등등등등 굉장히 많아지잖아.
더하기 영 점 구.
그러니까 해가 많죠. 이거 말고 예를 들어서 이 점 오 더하기 일 점 오도 되는 거고, 이 점 영오 더하기 일 점 구오도 되는 거고, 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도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음. 근데 이러면 해가 너무 많아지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제약을 걸어. 예를 들어서 x랑 y, y는 자연수야. 어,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해보면 일, 삼, 이, 이 또 뭐 있어?
삼, 일.
어, 삼, 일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것도 가능하죠. 그러니까 내가 이, 근데 대신에 다른 것들은 자연수가 아니니까 못 구하죠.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주는 거를 방, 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해를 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는 항상 주어지는 수가 전제 조건이 있어. 어, 어. 이게 전, 전제 조건이 안 주어지면 심지어는 정수라고 말한다고 하더라도 해가 굉장히 많아지죠. 어, 그래서 셀 수 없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찌됐든 우리가 해의 제약 조건을 걸 수밖에 없다.
되네? 자, 그래서 미지수가 두 개는 일 차 방정식인데 예를 들어서 하나는 x 더하기 y가 사인 거고, 자, 하나는 이렇게 표현합시다. 어. 오라고 표현을 해봅시다. 오라고. 그러면 얘, 근데 대신에 x, y는 자연수야. 그럼 얘를 만족하는 거 해보면 일, 삼, 이, 이, 삼, 일 있을 거고, 응? 어? 딴 생각하지 말고. 네. 응. 그리고 얘를 보게 되면은 일, 삼, 이, 이도 되네?
일 아니에요?
이, 일이, 아, 이, 일이구나. 이렇게 두 개밖에 없죠. 그러면은 동시에 만족하는 걸 구하면 뭐가 돼?
일,
어, 요렇게 되죠. 그러면 동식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연립 일 차 방정식이다 라고 표현을 해요. 하영아!
네.
내가 방금 뭐라고 얘기했어?
연립 일 차 방정식.
어떤 때?
네?
어떨 때? 어떨 때가 연립 일 차 방정식이라고 했어?
그 순서상?
준원? 뭔 순서상이야. 그거는 해고.
네?
해고 그거는. 내가 어떨 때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일 차 방정식이라고 했어?
음.
강희야? 내가 어떨 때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일 차 방정식이라고 얘기했어?
두 개 이상의 방정식을 한 짝으로 묶어서 나타내고.
죽인다.
연립 일차 방정식.
이렇게 식의 개수랑 미지수의 개수랑 같이 있을 때. 어, 그러니까 식이 두 개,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면 식도 두 개여야 되고, 미지수가 세 개면 식도 세 개여야 돼.
아.
그런 경우가 연립이라고 하는 거야. 어. 됐죠? 그래서 연립 방정식을 푼다, 어쨌든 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거는 뭘 하는 거냐라고 하는 거냐면 책에다가 낙서를 하는 행위랑 같은 거예요.
네?
어, 어. 책에다가 낙서를 하는 경우랑 같은 거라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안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어찌됐든 우리는 만족한 해를 다 구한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말하는 여기 소단원 일 단원은 어쨌든 그런 노가다성 계산을 얘기하는 거예요.
와.
음. 뭐 그래서 백이십오 쪽은 집에 가서 엄마랑 손잡고 해보세요.
엄마랑 손잡고 문제를 풀라고요?
음.
욕 먹겠다. 엄마가 집에 안 들어오시면요.
아빠랑 하면 되지.
아빠도 안 들어오시고.
남동생 있잖아.
동생이 같이 안 해주면 네.
어? 동생이 같이 안 해주면? 넌 때릴 거잖아.
네?
넌 때릴 거잖아.
제가 맞아요.
이제 육.
육 학년.
육 학년이면 그래도 이제 동생이랑 손잡을 때가 떠났지.
똥멍청이에요.
뭐 너도 만만치 않잖아?
저는 열 살.
야, 여자애 육 학년이면 남자는 다 그렇게.
아니, 아니. 이제 완전 사춘기.
뭐 본인은 사춘기 아니야?
아니, 저 말고요.
저희 사춘기 지났죠.
어?
저희는 사춘기 지났죠.
나?
지났?
지났다고? 지나서 저 모양인 거야?
네, 저 이제 뇌 빼고 모든 신체 그, 그 성장 끝났대요. 그러니까 막 이게 그냥 최종 본이에요. 완, 이 어른의 완성작이에요.
얼굴은 어떻게 변할지 몰라.
그 얼굴이랑 뇌, 그러니까
어.
선생님도 얼굴 버- 변하신 거예요?
정신적으로. 얼굴은 당연히 변하겠죠, 뇌.
내 십 대 때 모습이랑 내가 지금보다 십 대 때가 더 파릇파릇했겠지.
당연히.
응? 지금은 너희들 때문에 갈수록, 어?
그럼 지금은 시들시들이에요? 와, 십 대가 이십.
너희들 때문에 갈수록 내 얼굴에 생기가 잃어가잖아 지금.
근데 그니까 강유처럼 틴트를 바르세요. <laughs>
내가 틴트를 왜 발라? 자, 그래서 어찌됐든 확인 문제 일, 이, 삼 번은 안 합니다.
사 번이요.
네.
그래서 사 번에 보게 되면 이게 요거의 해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넣어봐야죠.
어, 넣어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오 에이는 일이니까 오 에이는 오가 돼서 에이는 일인 거죠. 됐어요? 자, 두 번째 문제도 같은 방법으로 보면 이렇게 했는데 x가 k고 y가 k 플러스 이죠. 그럼 얘도 어떻게 해야 돼?
오 번.
네?
X가 이거고 y가 요거래. 그럼 뭐, 뭐 하라는 소리야?
K의 값을 구하라는 소.
그러니까 어떻게 구해야 되냐고.
문제를 풀어야죠.
어, 대입을 해야죠.
대입.
대입을 해야죠. 문제를 풀으라는 거는 대입을 하라는 거잖아.
네.
어, 그래서 넣으니까 k 빼기 팔, k 플러스 이 마이너스 오는 영인 거죠. 그래서 k 마이너스 팔 케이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오는 영이어서 마이너스 칠 케이는 이십일이죠. 그러면 k는 뭐가 나와?
삼.
마 삼이 나와.
음.
이렇게 해주면 돼.
와.
어. 자, 그래서 넘어갈게요.
쌤 A 그냥 일이에요?
응? 몰라?
응?
나는 A가 그냥 일 나왔는데. 아니야?
아, 네.
응. 자, 나 그래서 오 번은 여러분들이 대입해서 해보시고요. 육 번.
자, 해가 이거랑 이거래. 그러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돼? 해가 이, 이거래.
대입해서.
어, 이렇게 대입하고 이렇게 대입하고. 그럼 대입하니까 이 에이 빼기 사는 이죠. 이 에이는 육이죠. 그럼 a는 넘버 쓰리죠. 됐어요? 어. 그럼 넘기니까 십 마이너스 사 비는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사 비는 마이너스 십육이어서 b는 사죠. 이렇게 되죠. 됐죠? 아이, 됐어, 안 됐어. 나 소리 지른다, 여기서.
질러도 돼요?
아이, 안 되지. 당연히. 다른 쌤들한테 피해잖아, 이거는. 어.
예, 아까도 지르셨는데.
너희들 때문에 지르게 되는 거잖아. 그건 진짜. 됐죠? 자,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거 해 구하는 거 귀찮아요, 안 귀찮아요?
귀찮아요.
귀찮죠? 그래서 원래 이렇게는 안 해요. 어, 지금은 그냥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서 얘기하는 거지만 실제로 연립방정식의 풀이로 넘어가게 되면 두 가지 풀이법을 이야기하는데, 첫 번째 풀이법이 뭐냐면 더하고 뺀다라고 해서 가감법. 어, 더할 가에 뺄 감자에서.
아,
근데 이거를 조금 어려운 단어를 좀 써서 얘기해주면 소거법이라고 말하는 말이랑 같은 말이에요.
소리법 아니에요?
소리법 아니에요?
소거법이야. 무슨 소리법이야, 진짜.
아니, 아니, 딱 봐도
글자가
쌤이 제 글씨를 뭐라고 한 게 아닌데.
자,
저게 누가 소리?
그래서 저 뭐라고요?
자, 죽인다.
소금법? 뭐라고?
자, x 더하기 y가 사고, 자, 예를 들어서 오야. 자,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일 번식이라고 하고요. 얘를 이 번식이라고 해요.
어. 아. 아니, 제가 물어봤어요. 뭔지 모르겠어.
자, 이 번에서 일 번을 빼면 어떻게 돼? 이 번에서 일 번을 빼면
일. 이. 마이너스 X.
x는 어, 일 이렇게 나오죠. 이 엑스 플러스 y에서 x 플러스 y를 빼면 x 아니야.
아, 네.
오에서 사를 빼면 일이잖아.
네.
한 문자가 없어졌잖아.
아,
그래서 소거법이라고 하는 거라고. 문자가 없어진다라고 해서. 음. 그러면 이 x가 일인 거를 여기다가 넣든 여기다가 넣든 둘 중에 아무데나 넣으세요.
네.
어. 그러면 일 플러스 y는 사가 되니까 y는 얼마 나와?
삼.
삼이 나와.
어, 이렇게 해서 하는 걸 뭐라고 한다?
소거.
아니, 가감법. 교육과정상 맞는 풀이는 소, 가감법. 이거는 조금에 조금 어렵게 표현했을 때 소거법.
그냥 똑똑한 척 하고 싶어요. 소거법.
그냥 저걸 왜 알려주신 거예요?
어. 어?
헷갈리게 왜 알려주신 거예요?
그럼 니네는 있는 것만 하니?
아니,
너 반찬도 있는 것만 먹니, 그러면?
저 반찬 안 먹어요.
어, 맞아.
어. 그럼 반찬 안 먹고 뭐 먹고 사니, 그러면?
밥. 그냥 쌀밥.
뭐 쌀밥만 먹고 사니?
밥에다 물 먹. 밥에 물 말아서 먹는다.
그럼 너 매 끼니 밥에 물 말아서, 물만 말아서 먹니, 그러면? 그건 아닐 거 아니야. 응. 자, 그 다음에
제 음, 대학교에 들어가는.
대입법, 대입은 뭐겠어? 그렇겠죠? 그러니까 내가 그럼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야 돼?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돼? 나쁜 대학에 들어가야 돼?
좋은 대학.
어, 좋은 대학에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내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기에서 얘를 그냥 이렇게 바꾸는 거야. y는 사 마이너스 x로. 어, 그러면 내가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는 거야.
아,
그렇게 되면 이 엑스 더하기 사 마이너스 x는 오니까 x는 일이죠. 어, 그러면 x는 일이니까 다시 여기다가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y는 삼이다 라고 이렇게 해서 얘기하는 거를 이거를 대입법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왜 y는 사 마이너스 x제곱 어떻게 나온 거예요?
아니, 그냥 내가 여기서 이걸 이항한 거잖아.
아,
어, 근데 물론 얘를 꼭 y는 아니라 x는 해도, 하면 안 돼요? 상관없어요. 어, 그냥 내가 그냥 바꾸는 방법을 얘기해 줬을 뿐이지 나는 이게 더 편해요. 굳이 말리지 않아요. 그냥 하세요. 어, 상관없어요.
가감법이 잘 쉬운 것 같아.
이거는 여기서는 가감법이 쉬운 거고 문자에 따라서는 대입법이 편할 때도 있지.
네?
가감법이 편하다, 대입법이 편하다 그런 건 없어.
둘 다 많이 나와요?
둘 다 많이 쓸 줄 알아야지.
그 막 문제 대입법으로 푸시고 막 나와요?
어, 그러면 대입법으로 풀어야 돼. 만약에 그냥 선생님이 그냥 연립방정식을 푸세요라고 한다면 그냥 나는 가감법이 편해, 나는 대입법이 편해. 이것도 사실 편하다는 것도 상대성 아니야. 어, 상대적 기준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내가 가감법을 해라, 대입법을 해라, 이거는 뭐라고 말을 못하지만 문제에서 대입법을 하라고 나와 있어. 그럼 대입법이 따라야 될 거 아니야.
서술형 아니면 그냥 가감법으로 풀고 답만 적어도 그냥
너 그럼 내가 물어볼게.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이야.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는 사야. 그럼 니네 이거 가감법으로 어떻게 풀 거야?
오 x 마이너스 y는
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어떻게 해서 소거시킬 건데?
x 마이너스 y는 이?
그게 가감법이야? 문제 하나, 문자가 하나가 소거가 돼야 되는데 소거가 안 됐잖아.
어.
오엑스 플러스 오와이
아, 문자 하나가 안 사라질 때 어떻게 푸냐고요, 저걸로.
어.
아, 오.
그럼, 아,
오엑스 플러스
그럼 오엑스, 뭐 계속 그럼 거기서 오엑스 플러스 오와이는 오, 그럼 x 플러스 y는 일, 어, 근데, 어, 어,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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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하나가 없어져야 돼요, 무조건?
어, 하나가 없어져야지. 그래야 한 문자를, 다른 한 문자를 없, 살릴 거 아니야.
그럼 대입법 어떻게 돼요?
아니, 얘 대입법으로 푸나 가감법으로 푸나 둘 다 귀찮은 건 매한가지야. 어, 그냥 얘 같은 경우는 내가 그래서 일단은 소거시키고 싶은 걸 정해. 자, 니네가 선택해봐. x를 소거시킬래, y를 소거시킬래?
Y.
그러면 y를 소거시키려면 난 여기다 이를 곱하고 난 여기다 삼을 곱할 거야. 어, 왜? 삼하고 이의 최소 공배수가 육이잖아. 그러면 내가 이를 곱하니까 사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사인 거고, 삼을 더하니까 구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십이인 거죠. 그럼 내가 해서 이거를 빼니까 오 엑스는 팔이죠. 그럼 x는 오분의 팔이죠. 그러면 여기다가 넣든 여기다가 넣든 또 넣어서 y를 또 구해요. 그럼 이것도 얼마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가감법으로 풀어주는 거고, 이렇게 풀면은, 근데 내가 어, 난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이 엑스 더하기 삼 와이는 이니까 이 엑스는 이 마이너스 삼 와이예요. 그러면 x는 이분의 이 마이너스 삼 와이예요. 나 이렇게 바꿀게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여기다 대입할게요. 라고 풀어도 전혀 상관없다고. 어느 게 더 편하다라고 말하는 거 기준 자체가 본인 기준이기 때문에 내가 무조건 이 기준으로만 푸세요라고 말하는 건 난 그렇게까지 말 못한다고. 어. 근데 대신에 본인이 문제에서 원하는 방법, 그래서 가감법이다, 대입법이다. 그럼 가감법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어떻게 곱하면 소거를 어떻게 하면 소거가 되는지 이런 판단들은 너희들이 판단을 할 수 있어야지. 어, 그럼 본인의 자율적으로 판단을 해봐야 되는 거니까. 됐어요? 어, 군더더기 없는, 군더더기 있는 설명도 최소한 다 뺀 거야. 나는 핵심만 이야기해 줬을 뿐이야. 어, 그래서 가감법이 낫다, 대입법이 낫다, 그건 문제마다 달라. 어, 문제마다. 됐어요? 어. 자, 나 그래서 복잡한 연립방정식의 풀이 나와 있는데 이거 세 가지, 가로가 있고 소수가 있고 분수가 있어. 가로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 어, 가로를 풀면 되죠. 소수가 있는 경우는
곱해요.
분수로.
어, 십의 거듭제곱을 곱해서 정수로 바꾸죠.
아,
분수면
그것도 최소
최소.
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하죠. 자, 소수랑 분수가 같이 있으면
하나로 통일을 해요.
어, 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게 나아요. 어, 소수를 분수로 바꿔서 그 분수들이 있으니까 분모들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어, 그걸 곱해주면 답이 되는 거야. 어. 됐네? 응. 자, 그리고 하나 더.
자, A는 B는 C는이야. 이 말의 의미는 A랑 B가 같다는 말도 성립되어 있는 거고, B랑 C가 같다는 말도 성립되어 있는 거고, C랑 A가 같다는 말도 성립이 되어 있는 거죠.
네.
그래서 내가 이 중에 두 개씩을 잡아. 이 중에 두 개씩을. 그러니까 뭐 그게 A는 B하고 B는 C하고 잡고 싶어요. 전혀 상관없어. 어. A랑 B랑 A랑 C 잡아도 상관없고, B랑 C랑 C랑 A랑 잡아도 상관없고. 어떻게 잡아도 상관없어. 근데 어떻게든 두 개만 잡으면 돼. 하영아? 어떻게든 몇 개만?
두 개.
어, 두 개만 잡아서 연립방정식 만들어서 풀어주면 답이다 라고 얘기해요. 되네? 됐어요? 어. 자, 그리고 특수해. 자, 하나 보세요. 하나는 이거고요. 하나는 요거예요. 내가 간단한 예시로 얘기해 줄게요. 자, 내가 이 식에서 두 배를 했는데, 그럼 이렇게 되죠. 내가 여기서 이렇게 두 배를 했으니까. 맞아? 내가 그건 이렇게 뺐어. 얘도 사라져, 얘도 사라져, 얘도 사라져. 그러니까 식이 이렇게 되네. 영 곱하기 x, 영 곱하기 y는 영이야. 그럼 이거 x, y에다가 뭘 넣든 상관이 있어, 없어? 없죠. 다 성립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럴 때는 뭐라고 표현하냐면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요. 자, x 더하기 y가 일이야. 근데 얘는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는 삼이야. 이렇게 표현됐어. 그래서 얘 두 배 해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뺐는데 얘는 영 곱하기 x고 얘는 영 곱하기 y고 얘는 일이야. 얘는 어떻게 계산하든 영이죠. 근데 얘는 영이 아니죠. 같게 만든 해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때는 우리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얘는 해가 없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됐어요? 어, 그래서 가감, 그러니까 이게 대입법으로 풀어도 비슷한 꼴이니까 내가 가감으로 풀든 대입으로 풀든 풀었는데 만족하는 게 너무 많네? 그럼 해가 무수히 많다. 풀었는데 만족하는 게 없네? 그럼 해가 없다. 이렇게 돼요. 이거 구분 잘 할 수 있어야 돼. 됐어요? 어. 자, 그러면 누구야? 신음소리 내는 애.
음,
소율아. 자, 백삼십이 쪽, 백삼십사 쪽, 아, 백삼십이, 백삼십삼, 십 분 줍니다. 어, 십 분, 십 분 안에 다 해결하셔야 돼요. 어, 빨리 풀어봐, 한번.
그냥 나가서 피우는 것 같아요.
안 돼. 풀고 갔다 와.
십 분인데.
어, 십 분이니까. 자, 답 맞춰 봅시다.
일 번에 준원아?
네?
X랑, 왜 이렇게 놀라? X랑 Y 값만 얘기해봐봐, 한번.
이하고 삼.
어, 이하고 삼. 나머지 그냥 맞으면 정답 처리하세요. 자, 이 번에 강유야?
네?
말,
예?
말해봐.
X 사, Y 일.
어. 자, 그럼 이 번에 아성. 그러면 소율.
X 삼 Y 오.
어, 그렇게 되고요. 자, 삼 번에 하영아?
X 마이너스 팔 Y 십사.
땡. 자, 나는 이, 지금 하영이랑 말한 답, 말한 답이랑 다르다. 말해봐.
X 마 사, Y 마 오.
오, 정답. 다음에 사 번에 다시 정하영.
저 못 풀었어요.
그 우진이는
그 일 번밖에 못 풀었는데 X 마이너스 십, Y 삼
말해봐. X.
마, 마 십.
어, 막, 마, X 마십, Y는 삼. 자, 이 번 혹시 푼 사람? 말해봐.
X 삼, Y 영.
어, 정답. X는 삼, Y는 영. 오른쪽 거 지금 아직 다 못 풀었지?
네.
네.
일단 풀어봐.
음, 그러면 숙제 어디까지 해요?
숙제? 뭐 많이 내면 좋으니까.
백삼십사 쪽까지.
많이 하면 좋은 게 아니죠.
백삼십사.
아, 설마, 설마 이거 끝내라는 거 아니야?
백삼십사 쪽 좋다.
백사십칠.
와, 토요일까지요?
어, 백사십칠.
백사십칠이요.
어, 백사십칠.
다음 주 월요일까지 하시죠. 다음 주 월요일.
토요일까지 어떻습니까?
아니, 근데 저희 토요일까지 알피엠도 있잖아요.
토요일까지.
어.
그러니까요. 저희 알피엠도 풀어.
그러니까.
그니까요. 그,
그러니까 토요일까지 알피엠을 내버리게 되, 이것까지 내버리게 되면 너무 많잖아, 검사할 게.
오!
그러니까 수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
이번 주 수요일.
에?
이번 주 수요일.
아, 진짜 이거.
쌤 말이 안 되죠.
뭘 말이 안 돼. 내가 말이 안 되는 걸 말하니? 내가 그럼 말이 안 돼.
진짜 말이 안 돼요.
어?
진짜 안 돼요.
안 돼.
말이 안 돼요.
수요일. 어.
아,
어려워도 해야지.
아니, 이거 지금 오늘 처음 봤는데 이걸 어떻게 이틀 만에 다 해와요?
이, 해. 내가 그거를 지금 삼 주째 똑같은 말을 듣고 삼
어떡해요.
다 틀려도 다 틀려도 돼요.
주째 다 해오고 있잖아. 어? 어? 다 틀리면 죽일 거야.
다 풀면 어차피 다시 다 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응, 어차피 다 고치면 되니까. 어차피 그럴 바에는 차라리 처음.
그러니까 그러면 기한이 늘어나죠. 원합하는 기한은 다 주실 거 아니에요?
그러네. 쌤, 그러면
개천재지.
천재인데.
죄송해요.
아니 근데 수요일
다음 주 월요일까지.
숙제의 기한은 늘어지면 네 목숨은 짧아질 수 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러니까요.
수요일까지.
아, 진짜.
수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이요.
아니 원래 모든 과제 검사 다 토요일까지 아니었어요? 근데 왜 이-
아니? 그냥 그때마다 내 기분에 따라 다른데.
그러니까 토요일까지.
야, 이거는 개념 원리잖아.
저 오늘 기분 안 좋으세요?
알피엠이 아니. 어. 저기 뒤 맨 뒤에서 도장 빠꾸 당했다고 지 손톱에 때 빼고 있는 애가 있는데 지금.
그럼 차라리, 아니, 쌤, 그냥 차라리,
응?
아니에요.
응.
아니 근데 진짜 원래 토요일까지.
내 마음.
뭐, 알피엠을 수요일까지 하고 얘를 토요일까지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야, 너 또 커피 일 리터 받아. 음. 그러면 예, 진짜 알피엠을 기한을 더 늘려.
알피엠을 수요일까지 하고 얘를 토요일.
그럼 알피엠 기한을 더 늘려줄 테니까 대신에 알피엠 더 숙제를 추가로 낸다.
해가지고.
네?
어.
근데 알
칠십삼 초까지 했던 거를 더 기간을 더 늘, 나 양, 기간 늘려줄 줄 알아. 그럼 양도 늘려야지.
아니, 그런 게 없.
삼주에 칠십일 조까지 나온다.
칠십일
가고 싶으니.
누구 왔는데 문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가, 너희가 선택해. 개념 원리를 토요일까지 지금 내달라는 거잖아. 그럼 개념 원리를 토요일까지 내든 알피엠을 내가 밀어줘야 되잖아.
다음 주 토요일까지?
그럼 알피엠을 다음 주 토요일까지 할 거면 난 그만큼 해당하는 양을 또 내겠지.
아,
응.
다음 주 토요일까지면
응. 그 여유 부릴 때가 아니야. 다음 주 토요일이라고 하더라도 금방 돌아오는 토요일이고, 그리고 내가, 나 토요일 날은 어찌됐든 불시에 니네 숙제 상황은 점검해 볼 거야.
불시예요.
근데 백사십칠 조까지
어. 어, 백사십, 그래봤자, 야, 여기서부터 시작해봤자, 그래봤자 열 장, 열 장 더 돼? 야, 방학인데?
그래, 맞자라뇨.
그래봤자니까 더 해. 나는 수요일, 야, 선택인가? 수요일이야, 토요일이야?
아니, 선생님, 열한 장은 풀어요.
그러면 수요일까지. 어, 열한 장 해. 어?
열한 장을 이틀 만에 어떻게 풀어요?
풀어. 야, 다섯 장 푸는데 두 시간이야.
아니, 다른 학원도 다니는데.
아, 다른 학원 다녀가지고, 야, 그렇다고 해서 니네가 바로 끝나고 다른 학원 가? 그거 아니잖아.
아, 저희도 쉬어야죠.
아이, 뭘 쉬어. 그럼 쉬는 거 다 하면서 공부는 언제 해? 그게 말이 돼? 그래서 인정 못함. 그래서 수요일까지로. 음. 어, 수요일까지가 개념 원리, 토요일까지가 뭐다? 어, 알피엠. 음. 어, 난, 어, 왜?
알피엠 그럼 토요일까지 하면 얼마?
어?
알피엠 토요일까지 하면 추가 얼마까지?
알피엠을 토요일까지는 추가 얼마까지는 뭔 말이야?
아, 알피엠을
알피엠을 다음 주 토요일까지 하면 얼마나
아, 한 장.
아, 이미 준원이가 선빵 날렸으니까 나 그거 수정하고 싶지 않아서 개념 원리 수요일까지, 알피엠은 토요일까지 끝! 어.
그건 똑같잖아.
쌤 숙제 안 하면 어떡해요?
집에, 집에 그날은 못 가는 거지 뭐.